안녕하세요. 이지골프스튜디오의 이기호 프로입니다. 드라이버만 잡으면 엎어치고 슬라이스가 발생하고 거리가 안 나는 분들, 딱 이 정도만 치면은 볼스피드 70 정도 나올 겁니다. 몸 더 좋은 분들은 저보다 훨씬 멀리 나갈 수 있으니까 꼭 연습해 보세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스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빨 꽉 깨물고 쳤는데 잘 맞았습니다. 이제 효율적인 스윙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친 거보다 두 번째 친 샷이 훨씬 힘을 덜 써 보일 거예요. 이번엔 초보 수준에서 힘을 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언젠간 갈비뼈라든지 어디가 다칠 것 같이 휘두르고 있고 고통스러워 보입니다. 제가 추구하는 스윙은 남들보다 더 가볍게 쳐도 볼 스피드가 나와야 되고 방향성이 좋아야 됩니다. 그리고 쉬워야 됩니다. 그럼 저와 함께 힘 빼고 멀리 치는 방법 알아보러 가시죠. 빠르게 진행할게요. 클럽을 9시에서 3시까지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봐보세요. 이건 거의 클럽으로 친 겁니다. 클럽이 이렇게 one plane으로 깔끔하게 다닌다고 생각을 한다면 클럽을 여기까지 왔다가 완전 감속했다 다시 부릉 하고 오거나 여기까지 힘들게 들어서 이 힘과 싸우다가 다시 이렇게 출발시킬 경우엔 많은 힘이 손실이 됩니다. 그래서 팔의 힘을 뺄래야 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효과적으로 힘을 뺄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겠죠. 팔을 마냥 힘 뺀다, 상체에 힘을 빼고 쳐라, 이런 건 너무 흔한 레슨입니다. 확실한 방법은 클럽이 이동하는 동선을 조금 더 멀리 보냈다가 다시 안으로 갔다 멀리 들어오는 방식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똑같은 크기 내에서 클럽을 더 많이 움직였다는 것은 이게 속력이 훨씬 빠르다는 겁니다. 이쪽 2시, 4시라고 저는 알려드리는데 2시로 왔다가 4시로 오면은 점을 찍고 온 게 아니라 곡선으로 오면서 백스윙 때 올라간 스피드를 보존할 수가 있고, 그러면 가속이 더 붙음과 동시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클럽이 뒤로 젖혀지는 모양이 자연스럽게 나오면서 핸드 포스트 로테이션까지 나오는 정말 많은 이득을 볼 수 있는 스윙을 할 수 있습니다. 가끔 디테일을 원하는 분들 때문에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는데 제 스윙은 제대로 하면 원모션입니다. 이쪽으로 던진 힘을 이용해서 하나 이렇게 치는 이미지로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퍼팅처럼 똑바로 가는 거랑 이게 약간 갈지자 쓰는 느낌 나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이 연습을 정말 많이 하면 따당 하고 맞는 이중진자 느낌이 나면서 폭발적인 스피드를 느낄 수 있게 되고 몸의 의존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한국말이 끝까지 안 들어보면은 전달이 제대로 안 되는데 대표적으로 팔입니다. 9시에서 3시까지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이 안에서 비거리를 만들 겁니다. 이렇게 직선으로 갔다 직선으로만 오는, 이렇게 쇼컷으로 오는 거리로 오는 팔은 쓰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레슨 들을 때는 정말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 크기 내에서 헤드를 밑에서 조금 더 움직일 겁니다. 팔에 힘을 빼고 움직일 겁니다. 툭 친 것 같죠? 근데 거리가 이렇게 멀리 갑니다. 이렇게 칠 줄 알면 솔직히 팔로 쳐도 잘 칠 수 있습니다. 팔로 클럽을 일을 많이 시켜서 가볍게 치고 있는 거니까 효율적인 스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것을 배워야 합니다. 아까 처음에 친 거는 이렇게 힘이 들어가서 이렇게 치겠죠. 그러다 보면 거리가 안 날 거고, 그러면 뭐 하죠? 아, 몸을 안 썼구나, 회전하자 이러면서 클럽보다 몸이 일을 많이 하는 상황으로 가면서 몸통 스윙이 디스를 엄청 당하는 건데, 이 효과적인 길을 알고 있는 사람이 몸을 쓰면 어떻게 된다? 비거리가 훅 올라가는 겁니다.
7시 백, 그리고 갑니다. 8시 빵. 네. 이 기본기만 익혀도 비거리 생각보다 많이 갑니다. 이번엔 8시, 8시까지 가고 그 다음에 칩니다. 네. 8시부터 비거리가 조금 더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2시에서 이제 클럽이 훅 하고 가속하는 포인트에 맞춰서 발이 나가면 됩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의 위치를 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의 경우는 드라이버는 8시에서 9시 정도로 들이댈 준비를 합니다. 들이댈 준비를 하려면 처음에 7시 했을 때 몸 압력이 오른발에 차 있어야 돼요. 왼발이 가벼워야 골반을 툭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골반을 툭 떨어뜨리고 힙턴 전 1도 하지 않습니다. 툭 떨어졌을 때 왼발이 바로 튕겨 나오면서 골반이 돌아지는 현상이 나옵니다. 저는 골반은 돌리지 않습니다. 디뎌지고 흉추를 돌리는 겁니다. 빠르게 돌리려면 만들어 놓고 돌리는 것보다 이렇게 떨어진 상태에서 흉추를 당겼다 들어오면 순간적으로 돌 수 있습니다. 당기고 빡, 당기고 빡. 그러면 7시, 8시는 일반 분들이 따라하기 쉽게 만들어 드린 거고, 저의 기준에서 제일 마지막 크기는 여기가 max로 백스윙을 한 겁니다. 오른팔 같은 경우는 BTL 스윙은 능동적으로 쓰고 BTH 스윙은 저절로 풀어지게 쓰는 스윙입니다.
그럼 7시, 8시, 9시, 이것은 골퍼의 상황에 따라 어느 정도 오른발의 길을 모으고 앞으로 나가면서 칠지에 대한 계산을 하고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때 끌고 온다고 생각을 하고 수직낙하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오해를 하는 포인트입니다. 당연히 슬라이스가 나게 되고 클럽을 로테이션 시키면서 얘를 돌려야 되는 줄 아는데, 이것은 이 끌려오는 과정을 보고 이렇게 끌고 있는 사람과 2시, 4시를 해서 이 끌리는 모션이 생기는 사람은 천지 차이입니다. 제가 치는 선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 돌려도 거리가 많이 나는 겁니다. 봐보세요. 팔 진짜 하나도 안 돌렸습니다. 이건 거의 클럽으로 친 겁니다. 딱 이 정도만 치면은 볼스피드 70 정도 나올 겁니다. 저보다 몸 더 좋은 분들은 저보다 훨씬 멀리 나갈 수 있으니까 꼭 연습해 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주 일요일 7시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